오늘은 무엇에 집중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부터 너희에게 전하지 아니하였느냐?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너희가 깨닫지 못하였느냐? 그는 땅 위 궁창에 앉으시나니 땅에 사는 사람들은 메뚜기 같으니라. 그가 하늘을 차일같이 펴셨으며 거주할 천막같이 치셨고 귀인들을 폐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시나니 그들은 겨우 심기고 겨우 뿌려졌으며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자 곧 하나님이 입김을 부시니 그들은 말라 회오리 바람에 불려가는 초개 같도다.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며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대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에 집중하고 계십니까? 코로나가 끝나고 이제 엔데믹 시대가 시작이 되면서 국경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이곳에도 한 달 살기, 두 달 살기로 또는 아이들 유학으로 많은 한인들이 유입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인들이 이곳에 새롭게 오기 시작을 하면서 각자의 목표가 있고 바라는 것이 있어서 그것을 위해서 나에게 편하고 익숙한 한국을 떠나서 이곳 말레이카, 말레이시아까지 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각자가 집중하는 바가 다 다를 겁니다. 아이들 유학으로 오신 분들은 제일 먼저 학교를 정하고 그 다음에 집을 구하고 그리고 또 아이들을 이곳에 적응시키고 음식 재료도 우리 입맛에 맞는 것을 찾아야 하고 그것에 집중합니다. 또 현지에서 일을 하며 그렇게 돈을 버시는 분들은 돈을 버는데 집중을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은퇴로 오신 분들은 여유를 즐기기 위해서 골프에 집중하시기도 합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어떤 분은 은퇴 후 이곳에 오셨는데 한국에 계실 때는 충분히 여유가 되심에도 골프 같은 건 별로 거들떠보지도 않고 산을 타는 걸 그렇게 좋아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곳에 와서 골프를 치기 시작을 하면서 골프에 재미를 들이고 지금은 본격적으로 치기 시작하면서 이 운동에 집중하시는 것을 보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저 멀리 우크라이나에서는 전쟁이 나서 그곳에서는 사람들이 살아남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집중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안타깝게도 튀르키예에 지진이 나서 그들의 지금의 온전한 목표는 살아남는 것, 그리고 한 생명이라도 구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지금에 있어서는 최우선이고 그것에 제일 집중하는 것이 그들의 상황입니다. 무언가에 이처럼 집중한다는 것, 우리가 그렇게 나쁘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 한 가지 일에 집중하고 그 일을 통하여서 성취감을 얻거나 그것을 통하여 경제적 이득을 얻거나 또한 아이들이 교육을 받으면서 그곳에서 무언가를 얻어내고자 하는 그 노력이 오히려 칭찬받을 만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또한 건전하고 건강하게 지내는 것은 참 좋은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생각이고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인이라고 한다면 그런 보통의 생각과 일반적인 움직임과는 다르게 행하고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우리는 무엇에 집중해야 하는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인으로서 무엇에 집중해야 하는가? 함께 이 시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지 않았느냐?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 정치가나 귀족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시지 않느냐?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 입김만 불어도 날아가는 그런 하찮은 존재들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거룩하신 하나님 그분만을 바라봐라. 이사야가 전하는 말씀입니다. 즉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을 섬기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당시 이스라엘이 패망해 가던 시기입니다. 그런 패망해 가던 시기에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우상을 섬기고 우상에게 기대었습니다. 힘 있는 세력에게 기대고 뇌물을 주고 그들에게 자신의 안위를 맡겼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들의 마음이 안정되고 평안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피폐해지고 마음이 고갈되어 가는 겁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고 우상에게 집중해 있기 때문입니다. 서두에 우리는 지금 무엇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제가 질문을 드렸습니다. 무언가에 집중하는 것이 나쁜 일은 아니지만 그것이 나의 우상이 되어서 하나님보다 더 그것을 바라고 하나님보다 더 집중한다면 결국엔 우리가 얻게 되는 결과는 패망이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요즘 딱 그 상황입니다. 저에게 요즘 집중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에 집중하다 보니 온 신경이 그리려고 하고 계속 생각하고 어떻게 해야 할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에만 계속 집중을 하다 보니 제 마음 가운데 기대와 평안과 확신이 넘쳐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안함이 더 가득해지게 됩니다. 안 되면 어떡하지? 내가 이 일을 시작했는데 생각대로 진행이 되지 않고 결과가 그렇게 나오지 않으면 어떡하지? 오히려 불안과 염려가 더 제 마음 가운데 쌓이기 시작하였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같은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예전에 장사를 하셨던 분이 이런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처음 장사를 딱 시작을 해보니 처음에는 월 매출을 생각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달 매출이 지난달보다 적게 나오면 염려가 되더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 점점 월 매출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 매출을 계산하게 됩니다. 어제보다 오늘은 얼마를 더 벌었지? 어제보다 오늘은 얼마를 더 적게 벌었지? 그러다 보니 그렇게 매출에 집착하다 보니 월 매출보다는 하루 매출을 따지게 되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시간당 매출을 따지기 시작하는 자신을 보게 되었더랍니다. 지금 시간대에 보통 몇 명의 손님이 오고 보통 이 시간대는 어떤 음식들이 나가고 그러다 보니 매출이 어느 정도 되고 점점 매출에만 집착하다 보니 그 시간 시간이 피말릴 정도로 힘들어지더라는 것을 경험을 하게 됐다라고 합니다. 돈 버는 일에 집중을 하다 보니 오로지 돈만 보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월 매출, 하루 매출, 시간당 매출 그렇게 따지면서 사람이 피폐해지는 것을 느꼈답니다. 본인이 그것을 느끼다 보니 내가 이러다간 정말 망가지겠구나 싶어서 그다음부터 매출을 신경 쓰지 않고 매출에 집중하던 것에서 벗어나서 연단위 매출을 따지기 시작했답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편안해지더라는 겁니다. 하루하루 시간 시간 그것에 집중하다가 그것을 놓아버리고 연단위 매출을 따지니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는 것을 느꼈다라고 합니다. 돈에 집중한다면 그 돈 버는 것에만 신경을 쓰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맡은 일을 열심히 해야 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그것에만 집중하고 그것만 생각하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시는 말씀은 지금 나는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는가 아니면 우상을 섬기고 있는가, 이것을 저에게 물으시는 겁니다. 우상이라는 것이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는 지금 내가 최우선으로 집중하고 있는 것, 하나님보다 더 생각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바라보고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우상숭배를 하다 보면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잃게 됩니다. 하나님보다 그것을 우선적으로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이 나의 신이 아니라 돈이, 자녀가, 교육이, 취미생활이, 그것들이 나의 신이 됩니다. 뭔가에 지나치게 집중하고 있다면 그것이 나의 우상이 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에 향한 마음을 소멸하게 됩니다. 확증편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확증편향이라는 말은 원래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신념을 확인하려는 경향을 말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듯이 사람은 보고 싶은 것만 본다. 이 말이 바로 확증편향입니다. 내가 집중하는 일이 있으면 그것만 눈에 보이는 겁니다. 다른 건 보이지가 않습니다.
지금 내가 가장 우선적으로 여기는 것, 내 눈에 그것만 보이니 그것이 나의 우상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만약에 오로지 돈 버는 일에만 집중을 한다면 매사 돈 버는 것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거 하면 돈이 벌릴까? 저런 방식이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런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오로지 돈 버는 일만이 내 머릿속에 가득하게 되고 그것만 생각하게 됩니다. 또한 아이들 교육에만 집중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하면 튜션을 잘 시킬까? 이 과목은 포기하고 저 과목에 집중을 할까? 저 과목은 이런 튜션을 시키고 이렇게 집중해서 교육시키고 그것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전에 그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당구에 빠지게 되면 잘 때 누우면 천정이 당구대로 보이고 공이 왔다 갔다 하면서 당구를 치고 있는 자기를 상상하게 된다라고요. 그것에만 집중하는 것, 내가 관심 있는 것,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것이 바로 확증 편향입니다. 누군가를 뭐라 그럴 거 없이 제가 그런 상태입니다. 제가 그런 상황이다 보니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을 읽는 가운데서 저에게 하셨던 말씀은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라, 이 말씀을 저에게 하시는 거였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지 않으냐, 않으셨느냐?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들도 하나님이 세우신다. 자연을 바라봐라. 하나님이 하신다. 이렇게 얘기하셨던 것처럼 저에게 깨우쳐 주셨던 것은 지금 네가 그렇게 집중한다고 해서, 네가 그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그것만 생각한다고 해서 그것이 될 것 같으냐? 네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을 봐라. 네 힘으로 그렇게까지 왔니? 네가 잘해서 돈 벌었니? 네가 노력하고 열심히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된 것 같으니? 돌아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왔음을 다시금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셨던 그 기적을 다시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금방금방 잊어버리는 그런 미련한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그 베풀어 주신 은혜를 까먹어버리고 또 잊어버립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는다면 내가 무엇에 집중하여야 할까? 우리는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시편 백육 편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이 시편의 저자는 그들의 선조가 하나님께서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정말 역사상 있을 수 없었던 초유의 대규모 탈출을 하게 하셨음에도 막상 홍해 앞에서는 죽게 되었다고 불평하며 원망하였던 그 죄를 회개하는 겁니다. 그렇게 많은 표적을 보여주시고 기적같이 나오게 하셨는데 지금 당장 내 눈앞에 홍해가 있고 뒤에서 애굽 군대가 쫓아온다고 절망에 빠지고 왜 우리를 이곳에서 죽게 하겠느냐, 그렇게 만들었냐 불평하였던 그 죄를 회개하는 겁니다. 지금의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집중하여 그것이 나의 우상이 되어 그 우상을 섬김으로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보다 더 그것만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는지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무뎌져서 하나님이 계심을 잊어버리고 지금 나의 관심 있는 것에만 집중해서 세상의 것만을 바라보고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을 섬기는 것이라는 겁니다. 지금 내가 그 상황이라면 그것이 우상임을 깨닫고 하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있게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지켜주셨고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여 지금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와 함께 계심을 믿으신다면, 이 세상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믿으신다면 내가 무엇에 집중해야 하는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상을 섬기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다른 것에 집중하여 그것만을 바라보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라. 열 가지 재앙을 내려 애굽에서 탈출시켰던 것처럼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 정치인이 아니고 귀족이 아니고 하나님이심을 보여줬던 것처럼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내 힘과 능력과 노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온 것처럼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바랄 때 우리는 염려 없이 걱정 없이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그렇게 움직이기를 원하십니다. 내 눈에 보이는 것에만 집중하여 오로지 그것만 신경 쓰고 우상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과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될 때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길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집중하고 계십니까? 그것만 바라보고 그것에만 온 신경을 쓰고 계십니까? 내가 집중하고 있는 것 우상입니다. 금송아지만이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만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우상입니다. 우상 숭배의 결과는 두려움이며 불안과 염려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달았다면 우리의 방향은 오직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우리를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은 다른 세상의 것이 아닌 우리의 능력이나 생각이 아닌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들 마음속에 오직 나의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믿고 섬기고 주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세워놓은 계획이 있다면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이 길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인지 하나님이 계획해 놓으신 길인지 주님의 뜻을 알고 분별하기 위해 기도하며 묵상하며 주님과 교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우리는 주님이 나의 앞서 행하시고 주님이 모든 것을 움직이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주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역사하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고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주님을 의지할 때 염려와 불안이 아닌 기대와 힘과 소망이 생겨납니다. 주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우상이 아닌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 집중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십니다.